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4단원을 바로 할게요. 왜냐면 귀찮기 때문에. 물론 영상은 한 번에, 영상은 합쳐서 안 올릴 겁니다. 쪼개서 올릴 건데, 나는 그냥 하루에 할 거야. 아, 이게 눈알로 시작을 하는 게 4단원인데 눈알 그림을 딱히 마땅한 게 없더라고. 그래서 내가 잠깐만. 아, 그려줄게. 어우 씨, 뭐가 떨어져. 아, NG, NG. 자, 시각. 정의는 말 안 해도 되고, 시각에 제일 중요한 건 구조다, 구조. 대충 아우 씨, 겁나 이상하죠? 맞냐 이거? 맞는지 모르겠다. 아, 몰라. 알아서 그냥 하자. 아, 실제로 이거보다 훨씬 얇은데. 그 다음에 여기 약간 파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하다. 아, 여기 원래 있는 건 아니고 그냥 표시한 거. 오케이. 자, 이거는 눈이 아니고 올챙인데 그냥 눈이라 치고 위치만 하면 되니까 어차피. 자, 알아야 될 거만 체크를 해줄게. 이거 1번, 이거 2번, 이거 3번, 이거 4번, 이거 5번, 이거 6번, 이거 7번. 끝! 난 몰라도 돼. 몰라도 돼. 난 많은데 뭐 섬모체니 유리체니 뭐 많은데 몰라도 돼. 몰라도 됩니다. 아, 알면 좋지. 알면 좋은데 몰라도 돼. 100점 맞을까 아니면 몰라도 돼. 아닌데 100점 맞아야 돼. 아, 100점 맞을 사람 이거 안 보겠지. 자, 1번 각막. 얘는 그냥 투명하다. 끝. 자, 2번 홍채. 빛의 양 조절. 끝. 3번 동공. 걔는 빛이 들어오는 구멍이야. 끝. 4번 수정체. 빛 굴절. 끝. 자, 5번 맹점.
시각세포가 없다. 자, 6번이 황반인데 시각세포가 많다. 그러니까 맹점은 안 보이고 황반은 잘 보인다. 7번은 망막. 상 맺히는데 무려 3분 30초 만에 정리. 자, 눈가의 구조 끝. 자, 과정. 아, 과정은 알아놓자. 각막. 각막에서 동공, 수정체, 유리체, 망막, 시각세포, 신경, 시각신경, 대뇌. 오, 이게 뭔 소리? 그냥 이렇게 온다는 소리야. 아, 참고로 이 빈 부분이 다 유리체고 나머지는 다 설명했죠. 아, 이게 시각신경. 할 거 많으니까 넘어가자. 눈의 밝기 조절. 자, 밝기. 밝으면 홍채 커져. 동공 작아져. 빛의 양 줄어. 2번 어두워. 홍채 작아져. 동공 커져. 빛의 양 많아져. 당연한 거. 아, 이건 당연한 거고 이건 외워야 된다. 밝을 때 홍채가 커지고 어두울 때 홍채가 작아져. 그리고 홍채와 동공은 반대. 왜냐면은 얘가 왜냐면은 지금 그림을, 아씨, 손가락 말고 손가락. 그림 보면은 홍채가 커지면은 동공이 작아지잖아. 그러니까 홍채와 동공은 반대이기 때문에 하나만 외우면 돼. 하나만. 홍채가 커지면 동공이 작아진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는 밝아졌을 때 홍채가 커진다 만 외우면 이 네 개를 다 외워버릴 수가 있다. 어메이징. 아, 씨발. 아. 다음 거리. 멀면 수정체 얇아짐. 두꺼워지면, 아, 두꺼워지는다. 가까워지면 두꺼워짐. 끝! 겁나 쉽죠? 아, 외워야지, 외워야지. 와, 청각 또 그려야 돼? 아, 그리 귀찮은데. 이거는 있어봐.
아, 내 건데. <laughs> 아, 기밀인데 이거. 설명을 할게요. 1, 2번 안 중요해. 넘어가고 3번이 고막. 고막이 이제, 아, 잠만. 야, 이거 어떻게 못하냐? 아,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봤지? 3번. 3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거 3번. 3번. 고막, 고막. 고막 이거. 최초 진동 하는 막이다. 얇은 막. 별거 없죠? 그 다음 4번. 4번, 4번, 4번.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이거 뭐야, 이거 귀속뼈. 귀속뼈. 자, 얘는 증폭. 진동 증폭. 진동 증폭. 자, 그 다음에 뭐야 이거. 자, 아, 보세 멈춰놓고 봐. 멈춰놓고 한 번에 설명할 거야. 5, 6, 70을 한 번에 설명할 거거든. 멈춰놓고 봐. 5, 6, 70. 자, 5. 5번 반고리. 6번 전정. 7 달팽이. 10번 귀인두. 자, 얘는 회전. 얘는 기울어짐. 얘는 소리 인식. 얘는 압력 조절. 부가하자면 얘는 회전감각, 얘는 기울어짐이랑 위치, 얘는 청각세포가 있어서, 자, 청각세포가 있어서 소리를 인식한다. 소리 높낮이 이런 거. 얘는 고막 안팎의 공기압력을 같게 조절한다. 얘는 뭐 예를 들어서 얘가 귀가 먹먹해졌다. 갑자기 막 비행기 타니까 귀가 먹먹해졌다. 그러면은 이제 귀를 한 대 때리면 되는 건 아니고 먹먹해졌다 이런 거가 귀 인두관이랑 관련이 돼 있다. 또 과정만 하나 놓자. 그냥 귓바퀴, 귓바퀴, 외이도. 아, 진짜 왜 이렇게 기냐. 고막, 귓속뼈, 달팽이, 청각세포. 아, 왜 이렇게 기냐. 신경, 청각신경, 뇌. 아우, 뇌절. 아, 진짜 겁나 많네.
자, 이제부터 별로 안 중요한 내용들, 그냥 시험에 한 문제 나온 내용들. 자, 피부 감각. 피부, 피부, 피부. 보이십니까, 여러분? 피부, 피부. 피, 부, 아이, 뭔데? 자, 피부. 자, 1번 진피, 2번 개수 다 다름, 3 많을수록 예민, 4번 통점, 통, 악, 촉, 냉, 온. 네 개만 알면 끝나. 1번 진피에 있다. 2번 부위마다 개수가 다르고, 3번 많을수록 예민하고, 4번 통점이 제일 많고 온점이 제일 적다. 참고로 얘는 상대적 온도 감지, 냉점 온점은 그 통점이 제일 많다. 겁나 쉽죠? 자, 불필요한 거 넘어가겠습니다. 꼼꼼하게 공부하고 싶으면은 이거 말고 교과서를 보세요. 미각. 미각에서 알아야 되는 거 딱 두 가지. 1번 단, 쓴, 신, 짠, 감칠맛. 2번 위후각. 자, 매운맛은 통각이고 통점이고, 떫은 맛은 압점. 뭔 소리냐? 혀는 단맛, 쓴맛, 신맛, 짠맛, 감칠맛밖에 못 느낀다. 굉장히 단순한 놈이다. 근데 우리가 맛이 다양한 이유는 후각과 같이 느끼기 때문이고, 매운맛은 혀가 느끼는 아픔이고, 떫은 맛은 혀가 느끼는 압력이지, 압력. 그러니까 매운맛은, 우리가 매운 걸 먹으면은 우리가 혀를 고문하고 있는 거야. 매운 걸 작작 먹어야겠죠. 자, 다 감각계 마지막 후각. 아, 잠만. 미각은 액체고 얘는 기체. 그 다음에 얘는 민감하고 피로하다. 원래 민감하면 피로한 법이지. 얘는 매우 민감하고 제일 민감한 거 1등이고 쉽게 피로해진다. 그래서 냄새를 못 맡는다. 끝. 와, 뇌도 그려야 되고 뉴런도 그려야 되고 4단은 왜 이렇게 내용이 많지? 야, 20분 넘을 수도 있겠는데? 아, 돌아버리겠네. 자, 신경계.
자, 보세요, 보세요. 멈춰놓고 캡처해놔, 캡처. 캡처해놔, 캡처. 자, 봤죠? 자, 1번. 아, 그림 그리기가 귀찮다. 뭐 미술 선생님도 아니고. 1번 대뇌. 이거는 정신활동인데 우리 이건 그냥 모든 거, 그냥 이상한 거 빼고 다. 아니, 쭉 설명할 텐데 간뇌는 뭐고 중간뇌는 뭐고 할 텐데 그거 빼고 다라고 보면 돼. 자, 2번 간뇌. 간, 뇌. 상태 유지. 예를 들어 체온. 이거는 나중에 호르몬 안 나오는데 호르몬 안 들어가니까 알 필요 없고. 3번 중간. 뇌 안 적을게. 중간은 눈 움직임. 예를 들어서 뭐 동공. 그 다음에 4번 연수. 연수는 이제 내리심 상 아이씨 심장박동. 응? 심차. 그 다음에 호흡. 그 다음에 육척, 아, 6이란다. 오척수. 이제 통로 역할도 하고 무조건 반사. 무조건 반사 중추. 6 소뇌 균형. 끝. 말초는 말로 할게. 그래서 말초. 아, 재미없다. 감각신경은 감각기관, 감각신경은 감각기관에서 중추로 보내는 거고, 운동신경은 중추에서 반응으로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감각이랑 연결돼 있으면 감각신경이고, 운동 반응기관이랑 연결돼 있으면 운동신경이죠. 겁나 별거 없죠. 자, 뉴런, 뉴런, 뉴런. 아, 내가 한때 뉴런 문제집을 풀었는데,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뉴런. 아, 이건 그릴게. 이건 양심이 찔리니까 그릴게. 뭐냐 이게. 자, 얘는 가지돌기. 얘는 자극을 받아들인다. 자, 얘는 축삭. 축삭은 자극을 전달한다. 자극 전달. 얘는 신경세포체고, 생명활동. 그러니까 자극은 이렇게 가는 거지. 가지, 신경, 축삭 순으로. 별거 없죠. 자, 다음 종류. 아, 힘들어.
자, 한 번에 설명할게. 자, 1번 운동 감각이고, 감각뉴런, 감각신경 구성에서 감각뉴런. 이따구로 생겼고, 역할, 중추로 전달인데, 뭐 말 안 해도 알죠? 자, 2번, 이거 연합뉴런. 얘는 뇌척수를 구성하고, 2번, 2번. 얘는 이따구로 생겼다. 별거 없죠? 3번은 운동신경. 얘는 그냥 이렇게 생겼고, 얘는 명령을 전달한다. 오케이? 그러니까 감각, 연합, 운동 순인 거지. 감각, 연합, 운동. 자, 마지막. 마지막! 무조건 반사. 그러니까 얘는 한마디로 대뇌가 참여를 안 한다. 대뇌가 참여를 안 해서 빠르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희귀다는 내 반대편을 바라보는. 자, 이건 그냥 외우자. 척수가 중추야, 중추. 1번 척수, 2번 연수, 3번 중간. 중간은 아까 나왔던 동공이고, 연수는 품재채기 이런 거. 척수는 무릎 반사. 그 무릎 톡 치면 나왔던 그 과학책에 나왔던 거 있잖아. 이런 거 내용 기억 안 하고 그 무릎 망치로 때린 것만 기억하고, 이것들이 무릎 반사하고 날카로운 거, 날카로운 뜨거운 거 했을 때 아따가 하는 거 하면서 손 떼는 거하고, 아따가 말하는 건 무조건 반사 아니고 손을 떼는 게 무조건 반사. 정말 별거 없죠? 그래서 뭐 속도가 빨라서 위험한 상황에서 보호를 해준다. 아, 뭐 그래요. 또 18분이네. 아, 배고프다. 안녕.